안녕하세요, G곤드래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예가로드 힐데 차렵이불 베개세트예요. 먼저 이 제품은 제가 쿠팡 무료체험단에 선정돼서 무료로 제공받은 상품입니다. 자, 오늘이 이제 4월 2일이 됐고요. 이제 완전히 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겨울이불 덮고 자고 있는데요. 낮에는 돌아다니면 이제는 더워요. 이러다 여름 금방 온다. 이제 이불도 슬슬 바꿀 때가 됐는데요. 그래도 겨울 이불은 새로 산지 지금 2시즌째인가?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짱짱한데, 이런 차렵 이불 같은 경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좀 낡았어, 낡기는. 근데 마침 무료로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돼서 받아볼 수 있었고요. 이 제품은 그레이와 네이비 두 가지 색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둘 다 옅은 그레이를 바탕으로 진한 그레이나 네이비 색이 줄무늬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네이비라고는 해도 얼핏 그냥 진한 그레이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레이 같은 경우는 좀 밝은 그레이처럼 보이고 네이비 같은 경우는 좀 진한. 그래서 구성은 슈퍼 싱글하고 퀸 이렇게 두 가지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각각 사이즈가 다른 이불 한 장과 베개 커버가 한 장이 들어있고요. 싱글 세트, 그리고 퀸 세트에는 베개 커버가 두 장이 들어있고요. 이불이 좀 더 커. 근데 이불은 좀 긴 게 나은데 사실. 왜냐면 조금 한기를 느껴서 이불을 이렇게 좀 목까지 끌어서 덮잖아요. 그러면은 이불이 짧으면은 발이 나오거든. 네, 색상이 이렇게 나오죠. 그레이는 좀 더 연한 색이고 네이비는 좀 진한 색. 근데 자취하는 남성이나 학생들한테는 사실 이런 색이 좋아. 여자분들처럼 뭔가 막 뭐 샬랄라한 뭐 흰색, 분홍색, 뭐 하늘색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는 한 일주일만 덮으면 말 안 해도 알죠. 그래서 이불에는 국내산 LM솜이라는 게 들어가 있다는데요. 이 LM솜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검색해 볼까? 어우, 야, 뭐 이렇게 많어? 네, 여기 나오네요. Raw melted 솜을 혼합하여 포솜 후 열 롤러를 이용하여 표면. 그러나 상기와 같은 패딩솜이나 LM솜은 그 조직이 치밀하고 결속력은 우수하나 이불솜 자체의 볼륨감 및 탄력이 저하되는 문제점이 있다. 뭐 암튼 그렇대요. 예, 세탁은 그냥 뭐 세탁기에 돌려도 되나봐. 나도 그냥 세탁기에 막 빨아요.
자, 그래서 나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암만 무료로 받았다고는 해도요, 할 말은 해야겠어. <laughs> 차렵 이불 베개 세트라고 그래갖고 나는 베개도 오는 줄 알았단 말이야. 그랬더니 보니까 베개 솜은 쏙 빼고 베개 커버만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을 봐도 다 그래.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보면은 베개 솜은 빠진 것들이 많더라고요. 이불 세트 해가지고 뭐 베개랑 같이 뭐 세트로 있는 이런 제품들이, 나는 베개솜도 같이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보니까는 베개솜은 별도인 것들이 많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제품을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자, 제품이 너무 커서 거실로 갖고 나왔는데요. 그래도 제법 부피가 있어요. 두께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고요. 한번 뜯어 볼게요. 자, 겉에 비닐을 뜯어봤는데요. 재질은 보들보들하니 좋아. 마치 새 옷을 산 느낌이에요. 살짝 좀 빳빳하기는 한데 바닥 쪽은 뭔가 좀 보들보들해요. 근데 좀 얇아. 지퍼를 열어 볼게요. 자, 속은 이렇게 돼 있고요. 실밥이 좀 많이 나와 있기는 하네. 예, 마감은 괜찮고요. 그리고 겉 외피의 두께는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에요. 여기는 좀 뭐랄까 나이론 같은 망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그렇게 막 어떤 베개들을 보면 여기 이렇게 막 쿠션이 뽀송뽀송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는데 얘는 좀 얇은 편이에요. 가격이 가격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박음질이나 이런 거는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이번에는 한번 이불을 보도록 할게요. 자, 다 펼쳐봤는데요. 뭐 딱히 일반적인 이불들처럼 위아래가 구분되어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위든 밑이든 보통 보면은 위쪽 부분에 뭐 레이스가 좀 있다든가 뭐 아니면 접히는 부분이 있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위아래를 구분져 놓는 제품들도 종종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위아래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안쪽은 베개와 똑같은 재질의 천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베개죠. 베개와 똑같은 구조로 똑같은 천에 안감이 이렇게 있는데 촉감은 뭐 부드러운 편이에요. 이불의 두께는 지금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적당한 두께예요. 뭐 이렇게 두껍지도 않고 그런다고 얇지도 않고, 사실 이런 이불은 밤에 덮고 잔다기보다도 끌어안고 자는 용도거든 사실. 그래서 두께는 그래도 좀 살짝 있는 게 좋죠. 왜냐면 끌어안을 때 좀 뭔가 덩어리를 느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아직 새 거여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이 좀 느껴지는. 그래도 이제 막 꺼냈는데 어떤 제품들은 꺼내면은 막 무슨 석유 냄새 나고 막 이러는 것도 있거든. 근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요. 저도 이젠 겨울 이불 접어 넣어 놓고 이걸로 덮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사이즈는 이게 지금 감이 오실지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체구가 작은 분이시면은 둘이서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정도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슈퍼 싱글 사이즈인데 혼자 덮기에는 조금 크다고나 할까? 네, 좀 커 보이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본문에는 150이라고 나오는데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박음질이 있어서 그런가 그 부분이 몇 센치를 잡아먹은 건지 몰라도 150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중간에 이 박음질까지 완전히 폈을 때를 말하는 건가? 자, 아무튼 150이 조금 안 되게 나오고요. 한쪽은 한 200 정도 나오고요. 베개 커버도 50에 70이라는데 보면은 좀 못 미쳐요. 네, 살짝 못 미치죠. 70이 안 되는데, 네, 한 몇 센치 빠지기는 하는데요. 쓰다 보면 늘어나겠죠. 자, 그래도 새 이불과 이제 베개가 왔는데, 베개 속이 없는 걸 보고 주문한 베개 솜입니다. 이 제품은 베개 솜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가 좀 높은 베개를 좋아해서 만약에 솜이 부족하면 나머지 하나에서 그냥 빼서 더 충전해서 쓰려고 해요. 이거는 지퍼형이거든. 자, 그러면 한번 진공을 풀어 볼까요? 들리시나요? 쉬 하는 소리.
와, 부푼다. 풀기 전에 빨리 꺼내야지. 와, 두드리니까 와, 꽤 볼륨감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잘 보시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무늬가, 예, 이게 무슨 꽃인가요? <laughs> 예, 이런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 고리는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난 또 고리 없는 줄 알았네. 지퍼를 열면은 바로 이렇게 솜이 보이고요. 어우, 솜은 보들보들한 게 좋아요. 근데 솜 안 넣어도 되겠는데? 이것도 많은데? 많다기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배가 근데 되게 크네. 돌도 베겠어. 자, 이 베개 커버에 맞춰서 50에 70짜리로 구입한 건데요. 한번 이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 와, 좋은데? 와, 되게 폭신폭신한데요? 되게 좋아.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좀 높은 베개를 좋아하는데요. 딱인데? 예, 근데 반대로 낮은 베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싫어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힘줘서 눌렀을 때 이 정도 들어가고요. 이제 한번 빨아서 말려보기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힐데 이불 베개 세트를 살펴봤는데요. 이불은 적당히 두께감도 있고 그렇게 얇지도 않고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요. 단지 베개 커버는 좀 너무 얇은 게 아닌가. 침이라도 좀 흘리면은 바로 솜으로 그냥 스며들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학생들이나 이런 남성들이 혼자 자취하는 이런 남성들이 막 쓰기에 좋은 그런 이불 베개 세트가 아닌가. 가격대만 봐도 일단 저렴하죠. 그래서 나쁘게 말하면은 그냥 가격만큼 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좋게 말하면은 저렴한 가격과 누가 쓰든 무난한 이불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무늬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이런 것들이 그냥 막 쓰기 딱 좋아. 그냥 뭐 신혼부부 같아야 뭐 막 레이스도 달리고 뭐 블링블링하고 뭐 이런 침구로 하시겠지만은 혼자 사는 싱글족이나 나이 먹을수록 이제는 그냥 이렇게 막 굴릴 수 있는 게 짱이야 그냥. 암튼 오늘은 쿠팡에서 무료 체험단에 선정돼서 제공받은 예가로드 힐데 차렵이불 베개세트 살펴봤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